안녕하세요. 정원규입니다. <clears throat> 요새 제가 일주일에 한 번꼴로 궁금해, 이제 재벌 뭐 이런 게 궁금해 하실까봐 돌아가셨지만 이제 최종현 SK 전 회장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글을 하나 쓴 걸 이제 오늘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재벌은 황제인가? 재벌은 황제인가? <clears throat> 인사과장에서 회장 비서실로 발령을 받은 날은 1981년 1월 1일이었다. 20년 전입니다. 40년 전입니다. 그런데 비서실로 발령을 받은 지 20일 만에 달랑 혼자 최 회장을 모시고 유럽 출장을 떠나게 되었다. 일본항공, 자판 에어라인이죠, 짤. 일본항공이 도쿄 파리 간 노선에 처음으로 퍼스트 클래스보다 한 등급 우인 스카이 슬리핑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라 도쿄에서 갈아타느라 공항 라운지에서 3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여기서 이제 카를 타고 도쿄에 가서 3시간 있다 자판 에어라인에 이제 스카이 슬리핑 이렇게 침대입니다. 침대 그걸 타게 되죠. 김포에서도 회장 출장엔 누가 나와서 좀 거들겠지 했는데 회장이 가방 하나 싣고 와선 차에서 혼자 내리고 차는 뒤도 안 보고 가버린다. 도쿄에선 더구나 아무도 없이 둘뿐이 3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새파란 초년병 비서실장으로선 죽을 맛이었다. 넌 뭐 할래? 공항 구경이나 하죠. 구경은 무슨, 이리와 앉아. 이 한마디에 그만 꼼짝없이 라운지에 갇혔다. 회사에선 중역들도 마주치지 않으려고 비실비실 개걸음으로 피해 다니는데 이렇게 회장과 단둘이 앉아 3시간을 보내게 되니 아찔했다. 넌 어디서 근무했니? 주선경 인사과장 했습니다. 얼마나? 1년 8개월 근무했습니다. 그전엔? 그때 입사했습니다. 그래? 입사한 지 2년도 안 됐다고? 그런데 어떻게 나한테 왔어? 대화가 단문단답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쯤에선 나도 대답할 말이 없어졌다. 회사에 입사한 지 2년도 안 된 주제의 회사 그룹의 사장들 얼굴도 제대로 익히지 못했던 터였으니까 내 전력을 묻더니 당신의 그룹 내 몇몇 사람을 거명하며 칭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알쏭달쏭한 얘기를 한다. 그러나 내게 그런 얘기가 귀에 들어와 박힐 리가 없다.
그런 말씀이 지금 저한테 도움이 됩니까? 제겐 까마득히 높이 계신 분들인데 전 지금 그런 일엔 전혀 관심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저 어떻게 하면 이 첫 출장을 사고 치지 않고 무사히 다녀오나 그것만이 걱정입니다. 이게 내 솔직한 심정이었다. 그런데 내 생각을 눈치챈 듯 대뜸 묻는다. 너 전에 누구 수행해 봤니? 아마 앞에 바싹 얼어붙어 앉아있는 이 촌딱 같은 녀석을 데리고 다닐 일이 스스로 생각해도 걱정인가 보다. 아니요. 지금 회장님 모시는 게 생전 처음입니다. 이 말에 말꼬리를 잡고 하는 이 양반 말이 날 엉기게 만들고 또 혼란스럽게 했다. 얘는 모시긴 뭘 모시니? 내가 내 발로 걸어다니지. 얘 촌놈. 이로부터 내리 3년 동안 촌놈이란 말이 내 뒤를 따라다니기 시작한다. 아니, 모시지 않으면 그건 뭐야? 연세도 나보다 15년이나 우이고 새까만 부장이 돼서 그룹의 회장을 모시는 게 아니면 뭐냐 그 가만히 있어봐. 이거 여기서 뒤로 돌아가 타는 거 아니야? 서울 가서 발령 취소라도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말대꾸 잘못한 거라도 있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꽉 지키기라도 했나? 회장이 얘기한다. 너 나한테 잘 배워야 돼. 나한테 쫓겨나면 그룹에서 누가 너 데려다 쓰겠니? 휴, 일단 명줄은 붙어 있구나. 그날 이후 내게서 이른바 전통적 모시기는 떨어져 나갔다. 아무리 회장이라도 자기 일은 자기가 하겠다는데 이것처럼 편한 일이 어디 있을까? 너는 비서실장으로서 네 할 일이나 똑 떨어지게 해라. 이건데 천만 번 지당하신 말씀이다. 이게 그때 내가 내린 결론이었다. 이런 원칙을 똑 떨어지게 세워놓고 일을 하니 편했다. 마음도 편했다. 마음이 편하면 하는 행동도 몸놀림도 자연스러워지고 자연히 같이 있는 사람도 이것을 느끼고 편안함을 느낀다. 그런데 사람들은 가끔 자기들 기준대로 주위에서도 따라 해줄 것을 요구한다. 회장이 출근할 땐 현관까지 마중 나가길 바라고 함께 승강기 타고 올라오길 바란다. 또 퇴근 시에도 모시고 내려가서 차문도 열어드리고 차 떠날 때 허리굽혀 인사도 하란다. 비서실장이 뭐 하는 거냔다. 주위에서 이제 뭐 회장 출근하시면 내려갔다 모시오려고 뭐 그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태권도 유도 합해서 7단이나 되고 센스도 무척 있는 경비 서시는 분을 회장실에 마련해 놨잖아요. 이분이 모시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그러면 됐지. 왜 제가 덤으로 촐랑촐랑 쫓아다닙니까? 다니길. 이렇게 차근차근 알아듣게 얘기를 해도 막무가내다. 주위에서 뭐 회장을 너무 뻣뻣하게 모신다 이거죠. 나가실 때 인사도 안 하고 출근할 때 기다렸다 인사도 안 하고 이제 그래서 제가 속으로 이제 그랬습니다. 왜 내가 이제 철랑철랑 쫓아다녀야 되느냐. 나 할 일만 하면 됐지. 이건 내 할 일이 아니지 않냐. 이제 그러는 거죠. 그렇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깔아뭉개고 내 식대로 하다간 언젠가 꼭 찍히게 마련이다. 그렇다고 당사자인 회장에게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아침이나 저녁에 출근차를 맞이하거나 퇴근할 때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배웅을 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했습니다. 제가 그냥 신용으로. 그러던 어느 날 엘리베이터에서 회장이 느닷없이 묻는다. 너 어디 가니? 이게 바로 이 양반 스타일이다. 너 왜 쓸데없는 짓 하니? 하질 않는다. 그것 보라고 내가 뭘 했어. 그러니까 회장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퇴근 때 제가 이제 가니까 너 어디 가니? <laughs> 그러는 거예요. 얼마 전 막을 내린 왕자의 난 같은 소난을 보며 많은 걸 느낀다. 또 수행원을 한둘도 아닌 수명씩을 이끌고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아가며 해외를 드나드는 재벌 군상들을 볼 때마다 황제병에 걸려도 단단히 걸린 사람들이란 생각이 지워지지 않는다. 정권의 실세에 있는 사람들이 공항을 들락거릴 때에도 적게는 십수명, 많게는 수백 명의 눈도장을 찍으려고 공항 귀빈실 로비를 메우는 광경도 자주 보게 된다. 이런 것들이 모두 제 스스로 황제처럼 행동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지금 군부의 집단 독재로 고통받고 있는 동남아의 어느 국가에 주재하고 있을 때 일이다. 지금은 와해되고 없어져 버린 우리나라 모 그룹의 총수가 자가용 비행기로 뻔질나게 그 나라를 드나들었다. 새벽 5시쯤 도착해서 오전 내내 장관들을 만나고 돈 봉투를 돌리고 오후에 훌쩍 떠나곤 했다. 그 나라 정부가 그 봉투를 모두 모아 돌려주느라고 한바탕 난리를 겪었는데 이러한 허장성세가 모두 황제병에서 연유된 것이다. 자기가 선 자리를 똑바로 알고 그 자리에 알맞는 꼭 해야 할 일을 각자가 찾아서 하면 온 나라가 이런 난리를 겪지 않아도 될 터인데 분수를 지키는 올곧은 사람이 아쉬운 세상이다. 제가 이런 지나간 일을 말씀을 드리면서 또 아주 곧바로 자기 할 일만 딱딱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또 할 일만 해라, 쓸데없이 뭐 모신답시고 귀찮게 하지 말고 딱 부러지게 행동하는 최 회장 생각이 나서 이 글을 읽으면서도 다시 한번 그분이 행동이 되짚어지네요. 감사합니다.